의료과실 단일 환자 사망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징계 형사처벌 병행이 필요할까요? 질문을 포함. 사건 개요는 의료진의 부적절한 진단 처치로 한 명의 환자가 사망한 상황에서 재판부가 징계 절차와 형사처벌 병행 여부를 자의적으로 판단할 여지가 있다는 점이며, 대응 방법은 진료기록, 수술기록, 투약 내역 등 의료과실 사실을 입증할 객관적 증거를 면밀히 수집하고 의료감정의견서와 전문의 소견서를 통해 과실의 중대성과 고의성 여부를 명확히 분석해 법원에 제출해야 합니다. 아울러 보건복지부 의료기관 평가 기준과 의료인 징계 양정 지침, 유사 판례를 비교한 자료를 첨부해 징계와 형사처벌이 중복되지 않도록 법적 한계를 설명하며 피의자의 초범 여부 반성 태도, 피해자 가족 보상 현황을 종합한 의견서를 제출해 과잉 처벌을 방지하되 환자 안전과 재발 방지를 위해 양 절차 병행의 타당성을 균형 있게 제시함으로써 법원의 재량권 행사가 객관적 합리적으로 이루어지도록 유도해야 한다는 답변입니다. 과실 단일 환자 사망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징계 형사처벌.